혹시 드론으로 뭐하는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촬영 해볼래요? 드론 촬영? <laughs> 알려줄게요. 잡아봐요. 시동은
이렇게 하면 되는
해봤어요? 드론? 조종?
딱 한번 해보긴 했는데 학교에서 해봤어요.
해봤어요? 시동 어떻게 걸어야 돼요?
저기 이거 이렇게.
아, 그 반대. 이렇게. 그렇지. 하고 이거 위로만 올려요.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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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올려, 쭉 올려. 올렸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방향 키고, 이건 이제 고도 내리고 올리고, 그리고 이거 양옆은 고개 돌리는 거. 친구가 촬영 한번 해봐요. 어떤 거 찍고 싶어?
이거.
풍력발전소? 그쪽으로 고개 돌린 다음에 앞으로 가면서 고개를 약간 왼쪽으로 돌리면은 풍차가 봐지겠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줄게요. 자, 이거 앞으로 가는 거라 했잖아요. 앞으로 가면서 고도 약간 올리면서 이렇게 하면 되게 예쁘죠? 이렇게 해볼래요? 그렇지. 그렇지. 재밌어요?
네.
<laughs> 아, 드론 배우면 잘할 것 같은데요?
자기가 마음 먹고 하면은 엄청 잘하는데 하기 싫은 건 아예 안 하는 타입이라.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괜찮으시면? <laughs> 괜찮으세요?